지난 주말에는 안성시에서 첫 확진자가 발생했는데요. 안전 안내 문자도 정보 전달도 늦었다는 시민들의 불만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한 안내도 다음 날 점심이 돼서야 시민에게 전달됐습니다. 보도에 주아영 기자입니다.
안성시 첫 확진자가 발생한 건 일요일인 팔 일 아홉 시쯤. 안성시 당왕동 대우아파트에 사는 육십칠 세 여성은 천안 오십이 번 확진자 며느리가 안성 자택을 다녀갔다가 증상이 나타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안성시 일 번 확진자가 되기 전인 지난달 이십사 일부터 육 일까지 자가용을 이용 에스엠피 연마회사로 출퇴근했습니다. 며느리가 확진 판정을 받은 뒤 곧바로 자가격리됐으며 씨씨티비 확인 결과 관내 이동 동선은 거의 없다고 보건당국은 파악했습니다. 하지만 첫 확진자 발생이 안성 시민에게 늦게 전달되면서 불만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안전 안내 문자는 오전 아홉 시에 도착했는데 시청 홈페이지에는 오후가 돼서 첫 확진 사실을 알렸고 동선이 나온 것은 오후 여덟 시쯤 돼서였습니다. 안전 안내 문자마저도 시민에게 고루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안성시 보건소 담당자와 안전을 총괄하는 담당 부서장도 문자를 받지 못했습니다.
저도 안 왔어요.
시청에 계셨는데도 못 받으신 거예요? 안성시에?
네, 나 여기서 맨날 자는데. 이게 기지국이, 기지국을 어디 갖고 있냐에 따라서 뭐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데 나는 기지국이 안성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안성시는 시내 전파 사정이 좋지 않아 안전 안내 문자가 골고루 전달되지 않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문자를 개, 개개인마다 특정해서 보내는 게 아니라 안성 지역에 관할되는 기지국, 그리고 그게 송출이 되는 것 같아요.
응.
그러면 그 기지국에서 이제 일괄 이렇게 송출이 되는데 이게 이제 어떤 분은 받으실 수가 있.
예, 예, 예.
안전 안내 문자가 제대로 작동되지 않았다면 안성시에서 운영하는 에스엔에스 등 사회 관계망 서비스는 제대로 움직였을까? 첫 확진자 소식에도 안성시청 관련 에스엔에스는 지난 사 일 안성맞춤 소식을 전한 것이 전부입니다. 취재가 시작되고 나서야 구 일 열한 시 오 분에 시민에게 확진자가 발생했다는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안성시의 늦은 정보 전달에 각종 커뮤니티에는 안성시를 성토하는 글이 본물을 이뤘습니다. 문자를 받지 못했다는 댓글부터 너무 불안하고 무섭다, 카더라 소문까지 시민들의 불안함이 고스란히 묻어났습니다. 상황 발생을 알려줘야 할 안성시 보건소와 정보를 전달받은 부서는 서로 책임을 떠넘겼습니다.
의뢰하면 거기서 재난문자로 발송을 하잖아요. 그럼 그게 어느 시민한테 갖고 어느 시민한테 안 갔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코로나십구가 확산되고 있지만 시민의 입소문보다 늦는 안성시 행정에 시민들은 불안하기만 합니다.
아, 여기 환자가 생겼길래 뭐 나와도 좀 불안하고 뭐 마음이 안 되지요. 또 딴 사람은 그 발생할까 봐 이게 걱정이란 말이에요.
지금까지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단 한 명도 나오지 않았던 안성시. 첫 확진자 발생에 행정이 우왕좌왕하면서 시민에게 불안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주아영입니다.